안녕하세요, 김은입니다. 제가 오늘은 글라스데코라는 거를 해볼 거예요. 글라스데코 제가 예시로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겁니다. 두 개가 더 있는데 원래 6개가 있는데 동생이 있어서 동생과 난 3개씩 나눠 가셔서 6개로 했어요. 아니, 6개? 3개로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 하나는 이렇게 두 개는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뜯어졌거든요. 이거는 제가 지금 하려고 뜯어놓은 거고요. 이거는 여기 살짝 뜯어졌어요. 이따가 채워줄게요. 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지금 글라스데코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색은 이렇게 있어요. 5가지가 아닌데? 6가지인데? 빨강색이 아마 있을 건데 이따 꺼내줄게요. <coughs> 이렇게 빨강색까지 더하면 6가지 색이 있어요. 빨강색 찾아볼게요. 찾아보니까 빨간색은 제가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5가지 색깔로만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칠해볼 건데 위쪽부터 시작을 해야 나중에 손에 묻지 않겠죠? 그러면 일단 요 부분과 지붕 부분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요 부분과 요 굴뚝 부분 해줄게요. 자, 요 지붕 부분은 제가 이번에 노란색으로 해볼 생각이에요. 이것을 요곳에 대고 그냥 살살 꾹 약간 안 나온다 싶으면 이렇게 톡톡 쳐주셔서 꾹 짜서 끝까지 채워주시고요. 제가 이걸 해본 결과 약간 요렇게만 채우는 것보다 그냥 요 정도 채우는 것보다 꽉 채우는 게 이뻐요. 물론 꽉 채우시겠지만 이거를 이렇게 꽉꽉 채워서 해주세요. 네.
굴뚝은 이렇게 속을 노란색으로. 네, 이렇게 하고, 굴뚝 겉에는 핑크색으로 해줄게요. 요 핑크색은 약간 뭐랄까, 반짝거리는 펄이 있는 핑크색이에요. 잠시만요. 네, 잠깐 엄마가 불러가지고 이것만 하고 씻어야 되는데 지금 이것만 하고 이것만 찍고 나서 씻는다 그랬어요. 왜 안 나올까? 이렇게 조금 안 나올 경우에는 끝에 부분을 저는 끝에 부분 살짝 잘라줘요. 그러면 잘 나오더라고요. 살짝 굵어져서 잘 안 좋긴 해. 조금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잘만 나오면 되니까 저는 이렇게 조심조심 해주세요. 이렇게 묻지 않도록 안 좋은 예를 보여주고 이렇게 채워주세요. 한 곳에 너무 많이 뿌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채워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주고 2편에서 나중에 2편에서 여기와 여기, 여기 이런 부분들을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2부에서 또 할게요. 안녕.